서회장 같은 편하라고 자꾸 손가락 좀 얘기하지 말아요.
아, 또 서회장이야?
페어플레이에 운동했던 사람인데.
운동할 때도 페어플레이 한 적이 없어요.
아, 그럼 인정합니다.
야, 운동할 때도. 야, 잠깐만.
아버지.
아니, 뭘 했다고 내가?
상의를 하고.
아, 여기 자꾸 이쪽 보고 빨리 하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빨리 하라고만 했지.
보실까요?
쟤는 요즘 사춘기야.
어, 진짜인데 봤는데 왜 아니라 그러지?
아니, 빨리 빨리 이렇게만 했지. 자, 영화예요, 이번엔.
자, 노래입니다.
후. 민회장!
민회장!
아이브!
아이브 그리고 자, 5, 6, 7, 8.
러브다이버! 너야, 너.
네.
장모님이 아이브만.
아이브 그리고 땡!
아이브! 민회장! 민회장!
자, 민회장!
러브다이브!
자, 민회장!
민회장! 가도 돼요?
네, 가도 돼요?
아이브! 땡! 아닌 거야.
민회장.
공기 숨 참고 너,
나?
너 나. 비행기가 추락 시에는 숨을 참고 스튜디오에서의 안내말에 따라서 말을 뱉으세요.
뭐야?
맞아요. 예.
맞아.
산소통이 내려올 겁니다. 산소통은
자, 숨을 쉴 때 뭘 들이마셔요? 자, 뭘 들이마시고 있잖아요.
공기.
공기 말고
산소.
산소. 산소 같은
산소 같은 여자.
오!
이영애의 산소 같은 여자.
땡! 아니에요.
서회장!
서회장!
샤이니!
샤이니!
산소 같은 여자?
땡!
여자 아니야!
여자 아니야.
민회장!
민회장!
우리 어차피 노래 몰라.
자, 민회장.
샤이니!
샤이니!
산소 같은 너!
그리고 5, 6, 7, 8.
산소 같은 너.
맞아.
샤이니. 산소 같은 여자.
아니야.
샤이니만 하시면 돼요.
이영애, 이영애. 샤이니.
샤이니.
샤이니. 그리고 그렇지.
산소 같은 너!
산소 같은 너. 맞잖아요.
정답! 자, 댄스!
맞네.
이거 아니야?
못 따라하는 거야.
정답!
산소 같은
나 서장훈.
너.
무슨 의미가 있니?
붙잡어.
잡지 마. 잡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니? 민회장! 노을!
그리고
붙잡지도 못했어.
땡!
잠깐만. 일로 와. 오지 뭐 오라는 거 오지 말라는 거야.
나를 떠나지 마. 나를 떠나지
마.
자, 박진영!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아, 떠나지 마만 줬어.
떠나지 마가 표현이 안 돼요.
그래, 제가 맞췄어요.
잘한다, 잘한다. 하나 더.
어렵다 이게.
하나 더, 하나 더.
아, 떠나지 마만 주고 줘버렸네.
아니
떠나지 마가.
아니 맞히긴 했는데 정말 더럽게 설명 못한다 진짜.
떠나지 마 어떻게 표현해봐. 떠나지 마.
가잖아. 이겨야지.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뭔지 정답! 하차 통보! 하차.
여기 몇 명 보여.
어려워.
갑시다.
여기 몇 명 보인다.
자, 이번에 드라마입니다.
아, 목요일날 스케줄 돼.
오케이.
드라마 영화야.
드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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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너, 나.
나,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너 나 좋아.
너. 당신. 너.
너.
당신. 너.
너.
너 죽어.
당신.
너 가만 안 둘 거야. 나는 너 가만 안 둘 거야. 뭐야? 웃어? 웃어? 너?
일단
나 입장에서는
일단 너 나만 사랑해.
왜? 허덕! 허덕!
자, 자, 홍회장.
하나뿐인 당신.
하나뿐인 당신. 땡.
민회장!
자, 서회장.
파리의 연인.
그리고
박신양.
왜 좋아한다 말을 못해? 왜 내 여자는 왜 말을 못하냐고?
정답!
아, 나 저거 바로 알았어. 아.
잘했어, 잘했어.
왜 좋아한다고 말을 못해? 아.
예, 힘들어.
왜 좋아한다고 말을 못해?
아, 이거 대사를 하는 거네. 나 그냥 제목만 보고 있잖아.
내 남자가 왜 말을 못해?
정답!
아, 알았는데.
저 남자가 내 사람이라고.
내 남자가.
왜 말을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저 남자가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대단했어요.
자, 다음 민회장 나오세요.
내가 혼자 다 말할 수 없는 게 어렵다.
이거
아버지 화이팅! 아버지 화이팅!
노래입니다.
노래 제목. 어? 설레 할까 말까? 살짝 설렜어. 맞다. 수줍어? 어?
부끄러워.
제발. 부끄러워? 수줍?
나. 내 눈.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넌 똑똑해지고.
예쁜 바라봐. 저리 커져.
야, 저거 보니까 서장훈이 진짜 잘한 거네.
잘 봐.
완벽하다. 표현의 신이네, 표현의 신, 완전히.
저 봐봐.
자, 잘 봐. 내 가사 그대로 해줄게.
자, 걸그룹 노래입니다. 걸그룹 노래입니다.
왜 나만 바라봐? 왜 이쁜 날만 바라봐?
이렇게 내가 예쁜데 왜 날 안 봐? 뭐 이런 거.
나만 보라고. 왜 나만 봐? 나만 바라보라는 것 같아. 걸그룹 노래야?
그렇게밖에 못하니?
야, 이건 내가 춤춰줘도
노래 제목을 한번 몸으로 표현해봐.
노래 제목.
유혹, 유혹? 이게 뭐야?
이게 뭐? 아니, 나는 이걸 보고 있는데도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베베 꼬는 게 베베 꼬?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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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걸그룹이라니까 더 헷갈리는데.
저게 뭐야?
걸그룹에서 누가 저렇게 제목?
아.
트위스트
가수 이름 얘기해줘도 모를 것 같은데.
이게 뭐야?
그럼 가수를 표현하면?
아, 가수 이름 비비지?
오, 그렇죠.
저요.
슈퍼맨?
저요.
자, 걸그룹이니까.
원더걸스.
나나 슈퍼맨?
원더걸스.
원더걸스?
원더걸스. 원더걸스. 아.
자, 서회장!
사회장!
우리 했는데.
원더걸스!
So Hot?
I'm so hot, 난 너무 예뻐요. So hot, 난 너무 예뻐요.
정답!
나 소화까지 알았는데.
이게 너무 잘한다.
야, 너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나만 예뻐요.
정답!
아, 소화까지는 알았는데.
그래요.
아, 그래서 So Hot을 이렇게 어.
70년대 노래 하나 70년대.
야, 요건 좀 쉽다. 요건 좀 쉽다. 잘 보세요. 노래입니다.
소리 질러!
왜
소리 질러!
이게 뭐야?
놀아봐!
민회장!
자, 민회장, 조용필,
민회장! 조용필! 이거 모르면 진짜 가만 안 둘 거예요, 진짜로. 여행을 떠나요.
5, 6, 7, 8.
푸른 언덕에
두루루두루두루두.
배낭을 메고. 오케이.
틀렸어요?
<laughs>
노래 아는 거 나오면 다 땡이고 정답은 노래가 안 되고.